오늘은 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볼게요. 캠핑을 못 가니까 집에서 리액터를 이용하겠습니다. 먼저 오동통면 하나, 가스 하나, 리액터, 리액터 냄비, 그리고 그릇, 리액터 불 붙이는 라이터. 이렇게 시작해 봅시다. 먼저 이소가스를 리액터에다가 연결시키고 냄비 맞는지 맞겠죠? 세트인데. 물을 두 개 붓고 다시 리액터. 아, 맞다. 불을 붙여야 되는데. 라이터 치, 치, 치. 불 붙이고 냄비 올리고 불 더 켜주고 라면 뜯고 스프 빼고. 자, 불 끓는 동안 해야 할 게 있죠. 김치 통. 그러면 김치 통 열어서, 자, 가위, 집게, 김치 샤각샤각 샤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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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샤각샤각 샤각 샤각 하나 더 샤각샤각 샤각 샤각 샥 샥. 이 정도면 됐고 김치 준비됐고, 자, 물이 끓는지 봅시다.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. 라면 잘라서 넣고 넣고 스프 넣고 휙휙 shake 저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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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끓어. 맛있어 보여요. 끓어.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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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. 다 된 것 같아요. 리액터라 빨리 끓어요. 자, 끄고 부어 주세요. 다 됐습니다. 아, 배고파. 자, 이제 먹어볼까요? 밥. 라면은 찬밥이랑 같이 먹어야지. 먹어 먹어. 먹어 먹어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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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을 다 먹을 때쯤 되면 당연히 밥 말아서 부어 주세요. 긁어 모아서 말아 주세요.
식기 식기 김치랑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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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다 먹으면 냄비 들어서 먹어. 다 먹었다. 혼자 살면 라면밖에 안 먹어요.